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조철휘 박사의 통통통입니다. 유통, 물류통, 소비앤드 글로벌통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수출입 물류 프로세스에 관해서 대담 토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국내 신흥물류의 황호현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황 대표님은 그 전에 이제 유통기업에 있어서요, 구찌라든가 자라, 지멘스 등을 경험하시고요. 지금은 이제 물류회사 신흥물류의 대표를 맡고 계십니다. 자, 황호현 대표님 소개합니다. 인사 좀 말씀해 주시죠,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양천구 서부트럭터미널에 소재하고 있는 신흥물류 대표 황호현입니다.
신흥물류는 지금 뭐 다양한 내륙 운송부터 수출 수입 업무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주요 업무가 어떤 내용인가 한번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뭐 오늘 말씀드리겠지만 저희는 수출 수입부터 뭐 내륙 운송에 이르기까지 뭐 흔히들 사용하시는 회사에서 사용하시는 퀵, 오토바이부터 뭐 1톤 용달, 5톤, 뭐 한바라고 뭐 많이들 공장에서 사용하시는 혼적, 그리고 뭐 5톤 독차, 뭐 20피트, 40피트 트레일러 운송에까지 물류 전반에 걸쳐서 여러 업체들과 뭐 관여해서 일하고 있는 신흥물류입니다.
뭐 내륙 운송하다 보면 이제 뭐 이동 수단은 이제 다양한 수단을 다 하는 거네요. 퀵부터 해갖고 뭐 작은 차, 1톤 차부터 큰 특장차까지 다 하시는 거네요.
맞습니다. 퀵, 네, 25톤도 있고 뭐 저희가 뭐 그 항온항습이 되는 그런 차량도 하고 있고 무진동 차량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쵸. 온도 관리는 항온, 항균, 항습이 너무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이제 고가 상품들, 뭐 반도체 같은 경우는 진동에 대해서 무진동도 해야 되고요.
맞습니다. 네,
아, 그 전 범위 내에서 이제 다 내륙운송을 관여하고 계시는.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출 수입하면 해외에서 물건이 들어오는 해상, 항공, 복합운송 등이 있는데요.
네.
네, 수출입 물류에 관해서 이제 한번 프로세스 진행하는 거 한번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뭐 이거 보시는 분들이 어쨌든 뭐 물류업체, 뭐 구매 SCM 쪽에 계시기 때문에 뭐 더 잘 아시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DHL, 뭐 DHL이나 페덱스, UPS 같은 쿠리어 업체들이 있을 거고 아니면 뭐 저희가 알고 있는 CJ 대한통운이나 LG 판토스, 퀴엔나게, DB 쉔커 같은 forwarding 업체가 또 있을 거예요.
네.
이제 화물이 들어오면 화주나 업체의 arrival notice라고 하죠.
네.
그 AN을 보내오면은 근데 더 정확히는 어떻게 보면은 화주가 구매를 하는 시점부터 수출입 프로세스는 이제 시작이 된다고 할 수 있고요.
네.
이제 구매를 하고 제품이 그 화주한테 다시 오는 시점까지의 그런 과정, 일련의 과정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 뭐 지금 통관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 통관을 하면은 우리나라는 이제 보통 항만이라든가 공항에 통관을 해야 되는데, 뭐 사실 뭐 어떤 이천이라든가 덕평에 보면은 실제적으로 이제 물류센터 안에 이제 장치장 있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뭐, 물리장치장도 있지만 보통은 이제 항공으로 들어오면 인천공항으로 들어오게 되고 저희 항만은 그 부산항이나 인천항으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뭐 그런 과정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면은 네, 네.
네. 네, 예, 말씀해 주시죠.
한국은 기본적으로 수출을 지향하고 수입을 지향하고 있는 기조로 수입 단계가 여러 단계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네, 예.
네,
맞아요. 상품 종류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업계에 따라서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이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네.
뭐 거기에 이제 준수해서 이제 물건이 들어오면 일단은 뭐 통관을 거쳐갖고 하면은 중요한 거는 이제 해외에서 들어오면은 국내 이제 화주 거래처의 최종 목적지까지 정확히 갖다 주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왔을 때 이제 화주들이 관세사를 통해서 통관을 하게 되고 이제 통관 이후에 내륙 운송을 맡고 있는 업무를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저기 뭐예요? 서울에 본사 헤드 오피스가 있지만 전국 거점을 다 커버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크게 국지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지만 조금씩 LCL이라든가 뭐 쿠리어로 조그맣게 들어오는 화물도 있어서 그런 화물들도 저희는 이제 혼적을 해서 좀 더 화주들한테 저렴한 가격에 네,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무리하게 말하면은 우리가 이제 FCL full로 차면은 뭐 컨테이너를 몇 대 하면 최고 좋지만은 그렇지 않고 소량 같은 경우는 LCL을 모아서 컨트롤을 해야 되니까 이런 부분을 갖다 잘 컨트롤해야지 최종 목적지까지 만족을 시켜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제 국내 거점하다 보면 항공하고 이제 항만에 따라서 또 다르지만은 리드 타임도 빨리 지금 목적지까지 갖다 주는 건 다 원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희가 지금 한국 하고 있는 화주가 있는데 뭐, 네, 제가 뭐 다녔던 회사이기도 하지만 그 회사는 저희가 그냥 오전 11시부터 그냥 ready to go를 하고 있어서 통과되는 시점으로부터 뭐 2시간, 길게는 3시간 이내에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해 주시죠. 네. 맞아요. 우리나라가 이제 토지 면적도 지금 밀집돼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빠른 배송이라든가 안전 목적지 도착하는 게 너무 중요한 게 생명선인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네,
요즘 여담이지만은 과거에 어디 인천대교와 송도까지 이렇게 다리가 생기면서 그다음에 리드 타임이 진짜 상당히 빨라졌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네, 네,
앞으로 이제 가면 갈수록 해외에서 들어오는 특히 이제 사람은 이동 못하지만은 해외 들어오는 항만이나 공항 물동량 이 목적지가 더 빨라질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뭐 한국이 동북아의 물류 중심이라고 계속 이제 국가 정책에서도 밀고 있지만 뭐 엊그제 그 같이 박사님과 얘기를 나눴는데 국가 정책이 좀 더 물류를 위해서 좀 더 많은 예산이 편성되고 뭐 좀 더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그러니까 물류 한국에서도 그런 물류 업체를 밀어줄 수 있는 뭐 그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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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수출 수입 의존도가 높은 나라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올해 수출은 6천억 달러 이상, 수입도 5천억 달러 이상 됐는데, 이 황호현 대표님의 역할이 왜 중요하냐면요.
네, 네,
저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글로벌 시장이 돼서 내륙 운송하고 글로벌하고 연계해서 항만 공항을 통해서 원스톱 서비스를 갖다가 딜리버리가 너무 중요해졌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사실은 뭐 CJ 대한통운 같은 뭐 글로벌 뭐 재작년 기준으로 13위 정도 하는 forwarding 업체가 있기는 하지만 이제 뭐 박사님이 지금 말씀해주신 내륙 운송과 뭐 forwarding 선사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좀 큰 업체가 없어서 뭐 그런 역할들이 앞으로 좀 더 증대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앞에서 이제 황 대표님 말씀해 주셨지만은 외국계 기업들 있잖아요.
네,
국제특송, DHL이라든가 페덱스라든가 인천항만에 가보면은 슈앵커라든가 BBC 앵커, 또 대한통운부터 해갖고 글로벌 기업들이 지금 많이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글로벌 기업들은 거점 전략으로 진짜 속도전이기 때문에 앞으로 국제 물류에 관련해서 주목은 되는 건 당연하고요.
네, 네. PNR도, 네, 네, 맞습니다. 네,
앞으로 내륙 운송의 이제 딜리버리 서비스하고 최종 목적지 참 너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내용으로 내륙 운송을 하더라도 이제 수출 수입을 해서 보면 화물의 이동 수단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국제간 이동할 때는 기본적인 게 뭐예요? 컨테이너 아닙니까?
네, 컨테이너로 해상 운송을 할 때도 있고, 뭐 한국, 네,
그러면 컨테이너도 이제 우리 방송은 이제 전문가들이 보는 게 아니라 또 모르신 분들도 보니까요.
네,
컨테이너도 종류가 다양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컨테이너가 기본적으로 뭐 20피트 컨테이너가 있고, 뭐 드라이, 네, 드라이 컨테이너라고 보통 많이 하죠.
그래요. 조그만 거.
20피트 드라이 컨테이너, 그럼 40피트 컨테이너, 그다음에 뭐 reefer 컨테이너라고 해서 냉동, 그러니까 뭐 그 과일이나 이런 식자재들을 운반하는 reefer 컨테이너가 있고, 뭐 플랫 컨테이너도 있고, 네,
맞아요. 컨테이너 종류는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40피트라고 있는데 컨테이너에 이제 단위는 이제 한 TEU가 20피트거든요.
네,
그러니까 40피트는 이제 두 개, TEU라고 그러죠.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뭐 APL이라든가 그런 회사들은 45피트도 쓰고 53피트도 쓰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상온 상품이 아니고 이제 냉동, 냉장, 저온에 따라서 이게 종류가 달라지겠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요즘 한참 핫한 뭐 그 당연히 백신은 한국으로 들어와야 되긴 하겠지만 뭐 그런 그 콜드 체인이 또 한참 각광을 받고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요즘에 이제 콜드 체인. 근데 이제 제 기억으로도 1960년, 70년대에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네,
컨테이너 혁명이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음,
전 세계에 그 많은 물량을 움직이는데 규격화된 박스로서 컨테이너를 대단한 겁니다.
맞아요.
지금 생각해보면요.
근데 그 박스에 관해 그 컨테이너 관해서 제가 어제 그 서적을 찾아봤는데 제가 그때 추천받은 책을 찾아봤는데 결국엔 찾지 못했어요.
예, 네,
근데 그 컨테이너 사각 그 상자로 그런 전 세계적인 물량들이 이동되고 있는 그런 서적도 있으니까 찾아서 보시면 공부하시는 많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저도 <laughs> 맞아요. 과거에 이제 읽은 경험이 있는데, 예, 영어로도 돼 있어요, 원어가.
네. 아, 맞아.
그래갖고 그 제 컨테이너에 이제 혁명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거 한번 좀 말씀해 주신데 참고하시고요.
네.
그러면 컨테이너 안에 또 팔레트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자, 팔레트도 종류가 많은데 어떤 종류가 있나요?
뭐 보통 크게는 제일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거는, 쓰고 있는 거는 그 목재 팔레트를 제일 기본적으로 많이 쓰고 있고요.
그렇죠, 나무.
네. 근데 목재 팔레트도 이제 재작년인가? 그 빨간 개미들 때문에 막 인천공항에서 난리가 난 적이 있어요. 인천항 그쪽에서.
네, 예.
그게 다른 게 아니라 그 전염병 같은 거를 가져올 수 있어서 훈증된 목재 팔레트를 들여와야 되고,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팔레트는 이제 나무를 보면 해외에서 들어올 때 우리가 보면은 이제 뭐 여기 병원균이라든가 여기 따라서 이제 있고요.
네,
또 요거 한번 이제 팔레트도 규격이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T11자라 그래갖고 1100 곱하기 1100이 가장 기본적이고요.
네, 1100,
이제 우리나라는 1000 곱하기 1200도 좀 표준화가 돼 있어서 이제 그런 팔레트가 있죠.
네.
그럼 목재 팔레트 외에 다른 것도 어떤 게 있나요?
뭐 보통 좀 무거운 상품을 하는 알루미늄 팔레트가 있고, 그 말씀 주신 대로 고가의 상품이나 또 그, 네, 식품 같은 것도, 아, 식품은 플라스틱 팔레트, 네, 팔레트를 쓰고 있어요.
네. 네. 식품 같은 거. 플라스틱이죠. 위생이나 청결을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이제 중량물이라든가 그런 경우 가격이 비싼 거는 알루미늄이고요.
네,
그다음에 실제 해외에서 이제 돌 석재 같은 게 들어온 경우 있어요.
네.
대리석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나무 팔레트에 넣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석재가 무거운데 그 목재로 버텨질 수 있을까요?
네. 아, 그래서 이제 그 팔레트는 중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물류센터 가셔도요. One 팔레트 안에 보통 800kg에서 1톤까지인데요.
네.
보통 1톤까지 꽉꽉 하면 어때요? 이게 포크를 뜨다가 보면 이게 이제 무게감을 저기 하잖아요.
깨지는, 네네.
그래서 보통 이제 온도, 저기 뭐 중량 조절을 하고, 그래서 이제 팔레트를 일단 컨테이너에 딱 넣어갖고 저기 하죠. 그럼 이 얘기하다가 갑자기 생각났는데, 내륙 운송할 때 보면은 우리나라는 차량이 보통 11톤 차죠.
네. 제일 기본적으로는 사실은 뭐 1톤, 그 다음에 1톤이 제일 소량 화물, 보통 용달이라고 말씀하시는 제일 기본적인 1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많이 사용하시는 거는 보통 5톤 차량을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
어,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11톤인데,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11톤 차 안에 보면은 팔레트를 쫙 거기다 세워놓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보통 11톤 차에 팔레트 몇 개 정도 들어가나요?
11톤이 뭐 현재는 10.2m까지 나오고 있는데, 네, 근데 보통은 한 9.6m가 적정 사이즈였고요.
10.2m. 예. 네.
지금은 이제 계속해서 물량이 더 많이 실어야 되기 때문에 뭐 10.2m까지 갔는데, 그래서 보통은 뭐 18팔레트까지 상차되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뭐 16팔레트, 또 중량에 따라서 뭐 11톤, 14톤, 18톤, 25톤 차량까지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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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지금 우리 황 대표님 말씀이셨지만 저도 과거에 이제 물류를 좀 하다 보면요. 중요한 게 이거더라고요. 팔레트든 컨테이너든 중요한 건 규격화의 통일이 너무 중요하고요.
맞습니다.
물류에서. 그 다음에 이걸 또 표준화 시켜갖고 이 사이즈 하면 뭐 팔레트가 몇 개 들어가면 그 다음에 또 이제 컨테이너 또 최적화 있잖아요.
네. 네.
Optimization, 최적화를 어느 정도 해야지 일단 상차 로딩률에 따라서 우리가 어느 정도 비용이 계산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국내가 되든 국제가 되든 이 부분은 너무 중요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내륙운송 물류 하시다가 주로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거래처들하고 관계에서 또 이게 좋은 점, 뭐 그래도 실제 힘들었던 점 그런 거 좀 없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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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은 저희 그 화물 운송 주선 사업을 제가 하고 있지만 이쪽도 워낙 레드오션이기 때문에 그 서비스보다는 가격 경쟁력을 먼저 우선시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운임이 저렴해야 이 업체가 그래도 잘하고 있구나, 그래도 갖고 있는 capa가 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운임에 민감하신 분들도 있는데, 근데 어쨌든 신뢰를 쌓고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되면은 뭐 제가 하고 있는 서비스라던가 뭐 그런 걸 제공하고 있으니까 뭐 그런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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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맞아요. 저도 뭐 이제 글로벌 기업들하고도 비즈니스를 많이 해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뭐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한국에서 보면 외국에서 들어온 진출한 기업들은 항상 보면은 뭐예요, AS라든가 가격 설정은 비싸더라도 자기네가 원했던 그 가이드라인에 만족도를 꼭, 뭐 RFP에 거기에 딱 맞춰갖고 체크시트에 그걸 어느 정도 맞춰주는 게 기준 아닙니까?
네, 네, 네. 서비스에 준하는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운임이 뭐 조금이라도 <laughs> 비쌀 수 있지만, 네, 어떤 일정한 서비스를 제공하다 보면은 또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네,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지금 뭐 우리 황호현 대표님하고 이렇게 방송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은 다 됐는데요.
네,
자, 오늘 수출입 물류 프로세스 중에서 자, 우선 기본적으로 회사에 관한 내용, 실제 수출입 물류하면서 또 화물의 이동수단 이 내용을 중심으로 오늘 한번 좀 살펴봤습니다.
네,
자, 다음 방송에서도 자, 황 대표님하고 같이 진행하니까요. 다음 방송까지 여러분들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면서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